아가서 이 장 십 절로 십칠 절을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아가서 이 장 십 절로 십칠 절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절지나고 비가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네가 내 얼굴을 보게 하라. 내 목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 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아멘. 우리 교회에 뭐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 이렇게 오랜만에 오신 분들이 많이 많이 계십니다. 자, 우리 박수로 한번 잘 오셨습니다. 격려하겠습니다. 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먼저 우리 한번 퀴즈를 내겠습니다. 이 퀴즈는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보세요. 음, 당근 있어요라는 주제예요. <laughs> 자, 어느 문방구에 토끼 한 마리가 찾아가서 주인에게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토끼가 문구점 주인에게 아저씨 당근 있어요? 하고 물어봤대요. 그래서 문구점 사장님이 주인이 그랬대요. 여기는 문구점이어서 당근은 없어. 그랬더니 그 다음날 토끼가 또 문구점에 찾아왔어. 아저씨 아저씨 당근 있어요? 없다니까. 당근은 딴 데 가서 찾아봐.
그리고 토끼가 돌아갔는데 그 다음날 또 토끼가 와가지고 아저씨 아저씨 당근 있어요? 그랬으니까 아, 주인이 정말 화가 났어. 화가 나가지고 이 주인이 말하기를 너 만약에 한 번만 더 오면 너 귀를 잘라가지고 혼내줄 거야 하고 가위로 잘라가지고 너 귀를 없애버릴 거야 하고 화가 나서 크게 소리를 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다음날 토끼가 왔게요, 안 왔게요? 왔게요, 안 왔게요? 네, 아, 왔어요. 성경은 모르는 이런 건 잘 알아. 자, 왔어요. 자, 중요한 거. 와가지고 뭐라고 했게? 틀렸어요. 아저씨, 아저씨, 가위 있어요? 가지고 주인이 얘기했어요. 아, 오늘 마침 있었는데 다 팔리고 없어. 그랬더니 이 토끼가 말하기를 뭐라고 했게? 아, 당근 있어요. <laughs> 그랬답니다. 이런 때 안 웃는 사람은요, 저기 정신과에 좀 가봐야 돼. 뭔가 마음에 병이 들었어. 뭔가 안 좋아. 뭔가 바위가 들어있어. 이런 때 좀 웃어줘야지. 이 목사가 여러분을 웃기려고 얼마나 이거 찾았는데. 아, 저도 밥 먹고 살기 힘들어요. 저도 이거 노력해서 얻은 거거든. 웃겨요? 예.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좀 저를 좀 도와주세요. <laughs> 하나 더 해볼게요. 오늘은 우리 홈커밍 주일이니까 좀 예, 릴렉스하게. 음, 한 유치원에서 선생님들이 아이들에게 말했습니다. 야, 너희들 집에서, 집에 가면 엄마가 바쁘거든? 엄마가 어떻게 하면 엄마를 도와줄까 하고 좀 생각을 하면서 한 명씩 돌아가면서 난 집에 가면 엄마를 어떻게 도와줄까 얘기해봐. 그랬더니 철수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요, 오늘 집에 가면 제가 잘 못하지만 설거지를 좀 도와드릴 거예요. 아유, 너 참 잘했다. 좋은 생각이다 하고 칭찬해 줘. 참 잘했다고. 아, 그랬더니 옆에 있던 인순이가 저는요, 우리 어머니 청소할 때 방을 걸레로 닦아줄 거예요 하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너도, 너도 참 잘했다 하고 칭찬해 줬어요. 그랬더니 저쪽에 있던 짱구가 선생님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선생님, 저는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을 거예요.
야, 너 어머니 도와주라니까 왜 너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다고 그래? 그랬더니 짱구가 하는 말 뭐라고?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야. <laughs> 아유, 어쩌면 그렇게 잘하세요? 다 짱구 같은가 봐. 우리 옆 사람이 짱구인지 한번 보세요. 예. 여러분, 오늘은 주제가요, 어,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우리가 한번 그대로 읽어볼까요? 시작. 저는 사실은요, 그 성경에 보면 나의 사랑을 제가 제목이 길어서 저렇게 했지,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 일어나 함께가 이렇거든요. 원래 성경에도 그렇게 나와요. 따라서 합시다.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어, 이 아가서에 보면 정말 이 아가서는 사랑의 노래. 무슨 노래? 사랑의. 사랑은 참 많은 종류의 사랑이 있죠. 많은 종류의 사랑이 있는데 아무튼 이 아가서는 연인들 간의 연애, 사랑, 그러한 주제로 우리 하나님과 우리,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사랑으로 이렇게 어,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두 번이나 나의 사랑, 나의 사랑. 아마 두 번이 아니라 열 번이라도, 아니 백 번이라도 우리 주님은 계속해서 나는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나의 사랑이다. 너는 나의 사랑이다. 하고 지금도 저를 통해서, 아니 여러분이 혼자 있을 때에도 우리 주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단지 우리가 못 들을 뿐, 못 느낄 것뿐이에요. 그 주님의 사랑을 오늘 이 시간 좀 여러분 잘, 오늘 우리 특송을 통해서, 특주를 통해서, 시를 통해서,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 마음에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 아까 연주 여러 번 할 때요, 힘들고 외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 내가 친구가, 내가 너의 친구야.
누가 주님 같은, 주님 같은 분이 누가 있어요? 주님 같은 위로를 주실 분이 누가 있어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그렇게 찾아오셔서 그 사랑을 고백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합시다. 너는 나의 사랑이다. 너는 나의 전부다. 너는 나의 사랑, 나의 전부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너는 나의 사랑이고 나의 사랑이고 나의 전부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말이죠. 얼마나 아름다운지, 얼마나 어여쁜지, 어여쁜 자야. 우리의 모습을 보고 부족한 우리의 모습이지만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여러분 아가서 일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냥 들으세요. 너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빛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 아들들이 나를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습니다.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여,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와 준마에 비하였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눈 같구나. 너는 어여쁘고 어여쁜 나의 사랑이다. 비록 검을지라도, 비록 거무스름을 할지라도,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그 말은 우리가 부족하고 냄새나고 때로는 주님 앞에 실망을 주는 그런 연약함이 있을지라도 그 말이에요. 따라서 합시다. 그래도 나는 너를 뭐한다? 이 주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이 주님의 사랑은 먼저 우리를 찾아오시고, 그리고 우리가 영혼의 깊은 잠을 잘 때 바로 그때 더 이상 깊은 잠을 자면 안 되겠다 할 때 흔들어 깨우세요. 일어나라. 그만 일어나라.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좀 숨고 싶을 때 있어. 혼자 있고 싶을 때, 남들 만나기 싫을 때. 제가 일부 예배 때도 말씀드렸어요. 남자들은요, 사업이 잘 되고 내가 하는 일 탁탁 되면요, 아, 친구들 만나고요, 한턱 내고요, 동창회 팍팍 후원. 그런데요, 이게 뜻대로 안 되면요, 나가기 싫어요. 친구들 만나기 그냥 혼자 산에 있는.
모르겠어요. 여자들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혼자 있을 때에도 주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찾아와서 손 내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합시다. 주님 같은 분이 세상에 어디 있을까? 우리 옆 사람 보고 주님 같은 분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믿습니까? 주님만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사랑의 주님인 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영혼의 깊은 잠을 잘 때 기도도 안 하고 말씀도 안 보고 교회도 안 다니고, 음? 때로는 그러고 싶을 때, 영혼의 깊은 잠을 잘 때, 어? 교회 가야지. 어? 주님 앞에 기도해야지. 이렇게 흔들어 깨워. 오늘이 그날인 줄 믿습니다. 때로는 그럴 때가 있어요. 늘 충만하면 얼마나 좋아. 늘 말씀과 은혜로 가득하면 얼마나 좋아. 그런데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때로는, 어제 제가 여러분들이 잘 보이려고 이렇게 머리를 깎는데요. 머리를 이렇게 깎고 있었는데 여자분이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깎고 있습니다. 이렇게 피곤해서 그래서 이렇게 눈을 감고 있다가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 어떡해. <laughs> 여기 옆에가 가위로, 아, 갑자기 그러시면 어떡해요. 근데 그 옆에가 이렇게 저기 했대요. 그래서 아, 지금 막 걱정을 하는 거예요. 아, 괜찮습니다. 머리 길러나면 괜찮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 생각을 했어요. 영혼의 깊은 잠을 잘 때, 영혼의 깊은 잠을 잘 때, 아, 그때 문제가 생길 수 있겠구나. 어? 그때 혹여라도 영혼의 깊은 잠을 자고 있다는 생각. 오늘 주님이 흔들어 깨우면서 따라서 합시다. 일어나 함께 가자. 제 친구 중에 대전에 영성 목회를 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하고 좀 비슷하게 이런 영성 목회를 해요. 영성 목회라는 게 다른 게 아니고 말씀과 기도인데 성령의 인도를 이렇게 좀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그러한 그, 그 영적인 그 은혜가 이렇게 올 때, 근데 이 친구가 장례식을 하는데, 보통 장례식 분위기가 여러분 이렇게 좀 음, 장례식이 그러잖아요. 슬프고 좀 가라앉고 침울하고 좀 그런 분위기잖아요, 보통. 근데 아, 이 장례식을 인도하는데 갑자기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아, 이 찬송을 성령님이 주시더라는 거예요. 이게 좀 어울리지 않잖아요. 장례식에, 결혼식도 아니고. 그럼 사람이 돌아가셔서 울고 슬프고 이러는데, 그런데 성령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야, 지금 저 세상을 떠난 저 아들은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 아들인 줄 아느냐. 내가 얼마나 저 아들을 사랑했는지 아느냐. 저 아들은 나의 사랑, 나의 사랑이다. 지금은 누워있지만 영으로는 내 손을 잡고 지금 천국을 가고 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면서 그 찬양을 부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례식 중에 이 찬양을 불렀대요. 우리 한번 같이 찬양, 우리 찬양팀도 마이크 대고 같이 불러주세요. 예, 자막 띄워주고 방송, 예, 우리 연주해 주세요. 처음부터 찬양팀이 크게 불러주세요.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우리 눈을 감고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할렐루야. 주님의 사랑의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장례식장에서 말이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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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찬양을 하는데 이 후렴을, 후렴을 이렇게 좀 반복해서 계속 했대요. 그랬더니 아, 유가족들의 눈물이 없어지고요, 유가족들의 얼굴이 환히 빛나기를 시작했어요. 거기에 조문하러 온 손님들이요, 교회도 안 다니고 불교 다니는 사람들이요, 어, 가만히 있더니 아, 이 찬양을 후렴만 스무 번, 삼십 번을 했더니 저 뒤에 앉아가지고요, 그분들이요, 나의 사랑, 나의 사랑, <laughs> 나의 나중에는요, 거기 그 직원들이요, 직원들이 쓰레기 줍고 청소하면서도요, 나의 사랑, 나의 사랑. 여러분, 찬양 한 곡이 장례식장 분위기를 바꾸는 줄 믿습니다. 말씀 한 구절이 인생을 바꾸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이것이 꼭 그 장례식 그 사람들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환경에 있을지라도, 지금 나의 처지가 어떤 처지를 할지, 재정이 어렵습니까? 지금 몸에 질병이 들었습니까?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까? 자녀들이 힘들게 합니까?
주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내가 너를 끝까지 책임질 거야. 믿습니까? 일어나라. 누워있지 말고, 처져 있지 말고, 낙심되지 말고, 낙심에 빠져 있지 말고 일어나 함께 가자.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의 음성이 오늘 여러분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화답해요. 우리는 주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우리 주님은 먼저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깊은 잠을 자고 있으면 깨워서 깨워서 이제 그만 일어나라. 우리의 손을 붙드시고 우리를 일으키시는 우리 주님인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의 은혜가 오늘 저는 여러분이 이미 아, 참 오늘 시도 또 우리 특주도 또 특송도 너무 은혜로웠죠. 그죠? 그래서 저는 아, 설교가 필요 없겠다. 어떤 목사님이 찬양단 찬양단 설교, 찬양단 찬양이 너무 은혜롭게 해가지고 그 목사님이 그랬대요. 오늘은 설교가 따로 필요 없겠습니다. 그랬더니 성도들이 아멘, 아멘. 근데 그 목사님이 설교가 아주 길게 하는 목사님. 아멘. 저를 두고 하는 얘기 같아요. <laughs> 오늘은 더 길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다른 거 말고요. 우리를 사랑이라고 부르시고 우리를 어여쁜 자라고 부르시고 일어나 함께 가자. 여러분 한번 손을 이렇게 해보세요. 자, 주님의 손을 붙잡으세요. 일어나 함께 가자. 주님이 주님이 여러분의 손을 붙잡고 일어나. 따라서 합시다. 일어나 함께 가자. 자, 그럴 때 여러분 뭐라고 해야 되냐면, 자, 손잡고 따라서 합시다. 네, 주님 함께 가겠습니다.
네, 주님 함께 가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그렇습니다. 오늘 바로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설교 요약 가로만 넣고, 자, 설교 요약 가로만 넣고 문제는 여러분들이 잘 풀어 오셨으리라고 믿고요. 가로만 네, 알려드리고, 거기 일 번의 가로는 이름을 쓰시면 돼요. 이름. 그리고 우리 찬양팀은 앞으로 나와주시고 어, 더러운 이 그릇을 그리고 여호와의 유월절 두 곡 준비해 주세요. 이름, 일 번에는 이름을 부르며 찾아오신다. 이 번의 가로에는 영혼의 깊은 잠, 영혼의 깊은 잠. 이 번의 가로에는 영혼의 깊은 잠. 가로가 하나씩만 넣었어요, 제가.
아, 일 번이요. 거기 일 번 전에 그 앞에가 사랑, 나의 사랑이고, 셋째 줄은 사랑이에요. 위에서 셋째 줄은 사랑, 그 다음에 일 번의 가로에는 이름, 이 번의 가로에는 영혼, 삼 번의 가로에는 함께, 함께 가자. 그리고 밑에서 넷째 줄, 작은 여우, 여우를 잡으라. 작은 여우를 잡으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방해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우인데 이 여우를 잡아야 돼. 예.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사랑을 방해하는 여우를 잡아야 된다. 자, 삼 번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삼 번만 시작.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사랑, 이제 겨울이 지나고 비도 그쳤으니 일어나라고 하십니다. 지면에는 꽃도 피고 새들의 노랫소리도 들리니 일어나 함께 가자고 하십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사랑 안에서 우리와 그분의 전 존재가 하나임을 말해. 이제 일어나 사랑하는 그분의 손을 잡고 가야 할 때입니다. 이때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사랑을 방해하는 작은 여우를 잡아야 돼. 작은 여우를 잡아야 돼. 그분의 사랑 앞에 나오지 못하는 것, 그 어떤 것도 잡아버려야 합니다. 그리하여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그분의 사랑 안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합시다. 주님의 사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한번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 더러운 이 그릇을 함께 찬양으로.